오늘 보성 뻘락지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20마리에 55,000원 밖에 하지 않고요. 그리고 드디어 75미가 나왔습니다. 그동안 기다렸잖아요. 한 상자에 75미 19.4kg씩 들어가 있는 75미 왕특대 참조기입니다. 싱싱하고 좋고요. 당연히 제수용으로 아니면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75미입니다. 19.4kg씩 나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조기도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140마리씩 들어가 있는 140미 파조기. 약간씩 상처가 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상처 나 있는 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정품에 비해서 금액이 좀 더 많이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1cm 내외로 들어가는 140미 파조기고요. 그 다음에 100미 참 파조기입니다. 100미 파조기고요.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는 100미 파조기입니다. 이것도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더 많이 저렴하다 보니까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. 정말 선도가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마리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오늘 가격이 어제보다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. 이제 이런 가격 안 나와요. 거의 이보다 더 떨어진 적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오늘 꼭 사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오미보다 더 큰 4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 있는 4미 왕특대 먹갈치고요. 2마리, 4마리씩 판매합니다. 오늘 드디어 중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잖아요. 오늘은 4분의 1상자 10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중대 먹갈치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인기가 가장 좋은 칠석조개입니다. 가장 맛있는 참조기를 말씀드리자고 싶으면 이 칠석조기를 말하고 싶습니다. 그만큼 맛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왜냐하면 그 고소한 맛에 반하니까요. 그만큼 맛있는 칠석조개. 그 다음에 갑오징어, 겨울에는 갑오징어 볶음 먹으셔야 되잖아요. 숙회나. 그만큼 맛있는 갑오징어. 저도 갑오징어 버터구이에 먹거나 볶음에 먹거나 아니면 숙회로 먹으면 너무나 맛있습니다. 갑오징어고요. 그 다음에 사시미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사시미 병어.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입니다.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횟감 가능하고 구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풀치 시즌이 왔죠. 풀치로 뭐 젓갈 담거나 갈치젓을 담거나 김치에 넣어도 맛있는 풀치입니다. 그리고 무한해제 감태 나왔습니다. 무한해제 감태고요. 정말 부드럽고 맛있고 무한 감태를 무쳐 먹어야죠. 그 다음에 저 무한 뻘락지는 경매 중에 있고 나오는 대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홍어입니다. 암치홍어고요. 손질 원하시면 손질 별도 해가지고 각 쳐서 보내드리고 있는 암치홍어입니다. 그 다음에 통원 굴도 판매하고 있고 지금 김장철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새꼬막은 삶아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새꼬막. 저도 새꼬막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 다음에 홍가리비. 저 홍가리비 쪄서 먹거나 버터, 치즈 넣어가지고 먹어도 맛있고요. 자연산 뿔소라입니다. 2kg, 4kg, 자연산 참소라도 2kg, 4kg씩 판매합니다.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입니다. 그 다음에 문어가요. 굉장히 추울 때는 문어 숙회를 드셔야 됩니다. 그만큼 맛있고요. 그 다음 반건조 갈치포는 중사이즈입니다. 20마리, 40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갈치포 중사이즈. 그 다음에 간고등어 판매합니다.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. 간이 딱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. 10마리, 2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
어제 누구 이거 안 봐.
감사합니다.